자, 여러분. 지금 이제 뭐 할 거냐면 상황 심리극이라는 걸 할 거예요.
아무에게도 털어놓은 적 없었던 고민과 누구도 공감해주지 못했던 아픔들을 상황 심리극을 통해 돌아보려고 합니다.
모르겠지만 일단
기억하고 싶지 않은 아픈 과거, 그리고 들키고 싶지 않은 나 자신과 화해하는 시간.
안 잡히는 거죠.
과연 아이들은 잘 해낼 수 있을까요?
얘기하지 마, 바보 같아.
아직은 모든 게 낯설기만 한데요. 먼저 용수가 자진해서 무대에 올랐습니다.
쟤 이상하지 않아? 어떻게 이상해?
바로 나오네.
웃는 폼부터? 야, 쟤 어떻게 하지?
아, 그냥 우리 반에 없었으면 좋겠다.
우리 반에 없었으면 좋겠다, 이거. 나도 우리 반에 없었으면 좋겠어. 야, 나가, 아, 너 너희 나라 가, 그냥.
우린 너 다 싫다니까.
여기 우리 반이야. 너가 나가.
다시 들어도 너무 아픈 말들. 용수도 무대 아래에 있는 친구들도 점점 표정이 어두워집니다.
내가 왜 가야 돼?
그럼 왜 너 남의 나라에 있는데?
엄마 아빠가 태어났으니까 있지 내가.
그럼 너희 나라니, 여기가?
내 나라면 안 돼?
그래, 안 돼.
네가 우리한테 지금 피해를 주고 있잖아.
이유가 뭔데?
피해 준다고.
내가 뭘 피해 주는데?
그냥 너 있는 자체가 피해.
모두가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야기. 아직도 다 아물지 않은 상처처럼 쓰라린 말들. 너무 아파 꺼내보지 않았던 기억들이 자꾸만 떠오릅니다.
옛날 마음 어땠어, 옛날에? 응? 진짜.
오늘에서야 꼭 참아왔던 눈물을 흘리는 용수. 초등학교 때부터 심한 괴롭힘을 당하며 몇 차례 전학을 다닐 정도로 학교 생활은 늘 외롭고 힘들었습니다.
그냥 살고 싶지 않았어요 그때.
왜?
자꾸 괴롭히니까.
외항 선원인 아버지의 빈자리와 한국말이 서툰 어머니. 그로 인해 더딘 언어 발달은 친구들의 놀림감이 됐고 용수는 점점 의기소침해져 갔습니다.
그래 연수가 내한테 그런 얘기하는데 엄마 왜 내가 한국 태어났나 그런 얘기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국 내가 태어났으면은 이렇게 힘들지 않았을 텐데 그런 얘기까지 하더라고요. 얘가. 그러셨어요.
어머닌 아들의 아픔이 모두 자신의 탓인 것만 같습니다. 외톨이로 지내는 게 오히려 편하고 익숙해져 버린 용수. 친구들에게 다가가는 게 여전히 어렵고 힘들기만 합니다.
친해지고 싶다.
어.
저 같은 아이를 봤으면 좋겠다.
아, 용수를 있는 그대로 봤으면 좋겠어요?
예.
어.
소박하지만 간절한 소원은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KBS.